안녕하세요. 경기도민에서 카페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
어디서 약을 팔?
안녕하세요. 경기도민에서 카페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업계획서에 대한 이해입니다. 사업계획서에 대한 이해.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이 곱셈 나눗셈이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사업계획서에 관한 덧셈 뺄셈. 덧셈 뺄셈을 못하는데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없죠. 그것처럼 오늘은 사업계획서에 대한 기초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바리스타 학과는 절대 가지 말라고 했죠. 그러면 어떤 학과를 나왔을 때 카페 창업을 할 때 도움이 되는지 네 가지 정도를 선정해 봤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말라. Let's go in my life. 꽃말라죠. 꽃말라. 꽃말라입니다. Let's go 말라. 첫 번째는 경영 경상계열 학과입니다. 여기를 나오면 세무, 회계, 마케팅, 광고, 경영 관련해서 여러 가지들을 배우는데, 마케팅이나 광고는 제가 중요하다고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세무, 회계, 세무, 세금 내는 것도 이거 만만치 않거든요. 회계, 적어도 내가 대차 대조표 정도는 작성할 수 있으면 창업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수익이 얼만지, 지출이 얼만지, 그래서 내 순이익이 얼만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작성을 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학과가 경영 경상계열이에요. 두 번째는 건축학과입니다. 건축학과. 건축학과는 캐드를 통해서 내 매장을 미리 그려볼 수도 있고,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간격이 얼마인지, 바의 배치는 어떻게 할 건지 미리 컴퓨터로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자재를 사용해서 인테리어를 할 것인지, 또 어떻게 가구를 배치해서 효율적으로 동선을 만들 것인지, 거기다가 또 예뻐 보이게도 만들 수 있는 감각적인 걸 배우는 게 건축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디자인 관련 학과입니다. 디자인 관련. 여러분들 카페 창업하시면 메뉴판, 그리고 간판, 카페 로고, 명함, 스티커, 여러 가지 디자인적인 요소를 활용해서 홍보할 것들이 많습니다. 내가 이걸 할 수 없다면, 내가 프로그램을 사용할 줄 모른다면 저처럼 외부 업체에 맡기는 방법이 있겠죠. 그러면 이러면 디자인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한다면 디자인만 내가 다 하고 내 스스로 마음에 드는 거를 해서 인쇄소에만 맡기면 됩니다. 그래서 돈이 절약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디자인 관련 학과입니다. 네 번째는 전기 관련 학과인데, 제가 예전 영상에 전기만 알아도 삼백만 원에 대한 인테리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라는 영상을 찍었는데, 인테리어 할 때 내가 셀프 인테리어도 할 수 있고, 또는 인테리어 할 때 눈탱이 안 맞는 거예요. 전기공사 눈탱이를 안 맞는 거죠. 전기 관련해서 조금만 알고 있다면 매장을 계약을 할 때도, 전기 공사를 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눈탱이를 안 맞으려면 전기 관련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고 관련 학과를 나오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업계획서 내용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취직할 때는 뭐를 쓰죠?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쓰죠. 그럼 자기소개서는 어떤 내용을 쓰죠? 내가 이런 학과를 나와서 이런 경험을 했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당신네 회사에 지원을 하려고 한다. 내가 당신네 회사에 취직을 한다면 이만큼 돈을 벌어줄 수가 있다. 이런 포부까지 쓰는 게 자기소개서죠. 이거를 그대로 어떻게 해요?
그대로 사업계획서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내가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이런 경험을 했는데 이거는 내가 얼마에 떼왔는데 얼마에 팔 수가 있고 이 얼마에 팔면 나는 어느 정도의 이득이 생겨. 그래서 나는 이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고 이거를 몇 개월, 몇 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다. 이게 사업계획서에 대한 덧셈 뺄셈 내용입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정말 사업계획서의 곱셈 나눗셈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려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업종 분석, 시장 분석 당연히 해야죠. 그리고 SWOT 분석까지 하면 더 좋습니다. SWOT 분석은 제가 설명날에 그냥 글로 적어드릴게요. 이거를 말로 하면 되게 재미없습니다. 안 그래도 내용이 그 딱딱한데 이것까지 하면 되게 재미없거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사업계획서 얘기하기 전에 어떤 학과에 대한 장점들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사업계획서는 근거 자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틀을 이해를 하신 다음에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해를 못하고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만 주구장창 찾아서 쓴다면 더 머릿속이 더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개념을 알았다면 사업계획서 쓰실 때 하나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게 근거자료입니다. 근거자료. 근거자료란 내가 학교 축제 때 커피를 팔았는데 몇 시간 동안 몇 잔을 팔았고 얼마의 이득을 냈어. 이건 단순히 경험이죠. 그런데 여기서 근거 자료란 내가 원두를 얼마에 샀는지, 물은 얼마에 샀고 얼음은 또 얼마에 샀는지, 그리고 같이 일하는 친구들은 얼마를 줬는지, 이거에 대한 영수증, 이거를 첨부하는 게 사업계획서를 쓸 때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되는 겁니다. 앞서 말한 것들은 경험, 영수증은 근거 자료. 이게 통합됐을 때 여러분들의 사업계획서는 신뢰감 있는 사업계획서가 되겠죠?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내가 대학생인데 카페 창업을 하고 싶어. 그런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학업은 카페 창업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학업이야. 그래서 나는 때려치고 카페 알바나 할까? 혹은 카페 직원, 매니저를 하면서 카페에 대한 경험을 쌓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그 대학을 졸업하지 않고 자퇴를 하거나 중도 포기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대졸이 아니라 고졸로 남아있는 겁니다. 평생 고졸로 남아있고 언젠간 또 다시 대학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지금 주어진 학업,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런 경험은 언젠가 쓸 때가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서 졸업장은 꼭 따시고 그 졸업장은 언젠가 꼭 쓸 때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사업이, 미래에 대한 꿈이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꾸!